네.
지금 고일 아이들이 너무 힘들잖아요.
너무 힘들죠. 아직 인지를 못했지만 되게 힘들 거예요. 네, 계속. 마음이 너무 아파요, 제가 진짜. 고일 국어 내신 일 등급의 실체, 육퇴한밤!
유쾌한 반!
안녕하세요. 저는 메가스터디 온라인에서 고일 이 국어를 담당하고 있는 국어 강사 권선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께서는 이천구 년부터 개정교육과정 벌써 세 번의 변화를 겪으셨더라고요.
네.
정책 변화 속에서도 바뀌지 않는 국어의 어떤 핵심은 있을 것 같아요.
네.
뭘까요, 그거는?
사실 이제 국어 하면 영역이 많죠. 네, 뭐 화법, 작문, 문법, 문학, 비문학 영역이 많은데 결국에는 시험 문제를 보면 수능도 그렇고 내신도 그렇고 다음 글을 읽고예요. 수능 문제도 대부분 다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그 다음에 발문도 윗글을 읽고 적절한 걸 고르시오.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시오. 영역에 상관없어요. 다 이런 식으로 대부분 나오거든요. 읽기가 핵심이죠. 독서를 많이 해야 돼요. 국어를 잘 하려면. 그게 본질이거든요. 문제는 뭐냐면 사실은 아이들이 듣는 건 되게 익숙해요. 학교 강의도 듣고 인강도 듣고 듣는 건 되게 많이 듣는데 듣고 그다음에 텍스트도 읽긴 읽어요. 읽긴 읽는데 눈으로만 읽어요. 근데 여기서 개정 교육과정이나 수능이나 이런 데서 강조를 하는 건 눈으로 읽는 게 아니라 뇌로 읽는 거. 머리로 받아들이고 읽는 거. 사고력이라고 합니다.
이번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서도 국어가 좀 변화가 있어 보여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네. 꼭 기억하셔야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한 세 개 정도 됩니다. 일단 첫 번째는 그 서논수령, 논수령, 서술형 문제가 강화됩니다. 실제로 쓸 수 있으면 아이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 친구들이 국어 공부하실 때 손으로 쓰면서 핵심어를 쓰면서 공부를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가 문법이 필수 영역이 됐습니다. 내신과 특히 고일 내신의 일 등급의 키를 쥐고 있는 대표적 파트가 문법입니다. 교과서 문법이 사실은 쉬워요. 왜냐하면 전국 단위의 아이들이 그 문법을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교과서는 정말 스탠다드한 예문을 가져다 놓고서 너무너무 쉬운 말로 풀어서 설명을 하거든요. 그거 가지고 내신 시험 내면은 변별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 예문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 불만이 나오죠. 아니 왜 안 가르친 걸 내? 근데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 할 말이 있죠. 어, 수능에 들어가요. 아니 너네 문법 필수잖아. 그래서 평소에도 좀 공부를 미리 진행을 하실 필요가 있는 게 문법이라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포인트가 국어교과서가 두 권이 됐어요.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시험 범위가 많아져요. 우리 친구들 입장에서는 시험 범위의 양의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결론은 아, 여러모로 내신 대비가 훨씬 어려워졌다.
그 내신 대비의 첫 문을 여는 중간고사가 코앞입니다. 지금 고일 학생들이 이 시험 내신 일 등급 받을 수 있게 좀 공략해야 하는 중요한 단어는 뭐가 있을까요?
네네. 고등학교 일 학년 국어 내신 일 등급의 키는 문학과 문법이에요. 그래서 문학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게 그 선지 표현도 다 바뀌어서 출제가 되기도 하고 개념어가 많이 변형이 되고요. 진짜 문제는 외부 작품이에요. 김설의 진달래꽃이 누구나 알죠. 고일에도 출제가 되고 고이에도 출제하고 고삼에도 출제가 돼요. 다 똑같이 출제될 수 있거든요. 근데 시험지 난이도가 완전히 달라요. 그럼 이제 표현을 바꾸는 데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외부 작품 연계율에서 이게 난이도 차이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학년 같은 경우는 보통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 학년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 특히 공부 잘하는 여고 이런 데서 외부 작품 연계율이 막 사십, 오십 퍼센트까지 가요. 그리고 삼 학년이 되면은 사십, 오십 퍼센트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학년 올라가면 저절로 해결될 수 있는 부분도 있긴 한데 문제는 고일이죠. 고일은 작품력이 없어요. 아이들도 본인들이 그걸 알고 학교 선생님들도 아세요. 난이도 조절을 그쪽으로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와중에 작품력이 있으면 매우 유리하다. 문법 같은 경우에는 예문이 바뀌면 분석을 못해요. 그래서 개념어를 알아도 적용을 하는 건 좀 다른 문제다 보니까 그래서 시험 시간에 당황해서 시험 문제를 못 풀고 그런 경우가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둘 다 시간도 많이 걸려요. 국어 시험은요, 내신이든 그 수능이든 맨날 모자라요. 이번엔 개정 첫 해다 보니까 이 서논 수령이 확대되잖아요. 시간 배분하기가 훨씬 힘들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더 어렵다. 그 문학과 문법이 어렵습니다. 네. 네.
지금 고일 아이들이 너무 힘들잖아요.
너무 힘들죠.
그래서 맞아요.
아직 인지를 못했지만 되게 힘들 거예요. 네, 계속.
<laughs> 이 아이들에게 국어 일 등급이라는 이 선물을 좀 주고 싶은데 그렇다면 이 아이들이 해볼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공부법을 하나만 뽑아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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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하나만 말씀을 드리자면 복습이 제일 중요해요. 어, 뭐야, 너무 당연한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수도 있는데 아이들은 학교 수업도 듣고 학원 수업도 듣고 많이 듣는데 이걸 자기 걸로 소화할 시간이, 자기 걸로 체화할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근데 정말 다 자기 걸로 만들어야 돼요. 거기 있는 모든 내용을 다 자기 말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다 자기 걸로 암기해서 써낼 수 있을 만큼. 결국 교과서에 있는 표현들이 채점 키워드거든요. 그래서 강의만 듣지 말고 복습을 하시는데 눈으로 몇 번 보고서 복습했다 이런 친구들 너무 많아서 딱 얘기하자면 쓰면서 외우세요. 눈으로 보면서 하면 안다고 착각을 해요. 딱 가리고 쓰려고 하는 순간 표현이 생각이 안 나요. 근데 학교에서는 그 표현으로 써야지만 점수를 주거든요. 이 학년에 문과 전교 일 등 친구가 내신 대비를 같이 진행을 했는데 그 친구가 다 일인데 국어만 인 거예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국어도 일이었어요. 근데 고등학교 이 학년 올라오자마자 이로 떨어진 다음부터 이게 올라가질 않아요. 그래서 어, 상담을 하는데 네가 생각하기에 일 학년 땐 일 등급이었는데 왜 이 학년이 돼서 이 등급이 됐어? 차이가 뭐야? 라고 했을 때 그때 그 친구가 했던 말이 아, 일 학년 땐 쓰면서 했어요. 근데 이 학년 때는 눈으로만 봤어요. 왜? 시험 범위가 많아서요. 국어만 많은 게 아니라 다 많아요. 시간이 없어서요. 제가 그런 얘기를 왜 했냐면 시험지를 봤는데 서술형을 틀렸어요. 서술형 답이 꿈이었어요. 읽기 중 활동에 나와 있는 교과서에 있는 표현이었어요. 근데 그 학교가 특징이 뭐냐면 서술형 출제를 할 때 조건을 안 줘요. 그러면 학교 선생님이 원하는 채점 키워드에 접근을 못해요. 정확하게 교과서를 다 암기하고 있는 친구만 그 표현을 딱 쓸 수 있는데 얘가 희망이라고 쓴 거예요. 꿈이었는데 희망이라고 썼어요. 왜냐면 한 단어를 쓰라고 했거든요. 근데 걔만 문제가 아니라 다른 친구는 이상이라고 쓰고, 그러니까 의미가 비슷한 말이 국어는 많다 보니까 아무 말 대잔치가 시작되는 거예요. 학교 선생님들은 의미가 비슷한데 표현이 다르면 다 틀리게 채점하세요. 왜냐하면 안 그러면 전교생을 다 맞게 해줘야 돼요. 문제를 내는 의미가 없다 보니까 거기서 등급이 변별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습을 하는데 쓰면서 암기해라가 포인트입니다. 네.
문법은 수능에서도 주요하게 다뤄지는데요. 이 문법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요?
문법은 기존과 되게 비슷해요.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들어가 있는 그 문법은 메인 범위가 세 개인데요. 음운하고 문법 요소하고 중세국어 요렇게 이제 진행을 하는데 학교 선생님들이 이것만 골라서 한 번에 시험 범위에 넣기도 해요. 그럼 이 문법을 좀 효과적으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요, 메인 문법 세 개. 이걸 먼저 공부를 하시는데 중세 문법은 현대 문법을 공부를 하면 더 수월합니다. 먼저 공부를 좀 해주시는 걸 추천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나머지 이제 고일 문법 외에 주변 문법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형태소라든지 뭐 품사라든지 문장 성분이라든지. 근데 이런 것들이 메인 문법에 사실은 같이 녹아져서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당장 내신 기간에는 해당 부분을 몰아서 하시고, 그 사이 기간 있죠. 그 사이 기간에 나머지 문법 내용들을 최대한 빠르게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개정된 교과서에 수록된 문학작품 수준이 꽤 높아졌다는 평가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현대시나 소설 같은 문학 주요 작품들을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지도 알려주세요.
네. 사실은 제가 개정 때마다 느끼는 건데 자꾸 이 학년 작품이 일 학년으로 내려와요. 그러다 보니까 수준이 점점 올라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개정도 마찬가지인데요. 고일 교과서를 보면은 이 학년 교과서에 수록이 되어 있던 이 산속에서라는 작품, 뭐 아니면은 산수유나무의 농사라는 이런 작품들이 지금 일 학년 교과서에 내려왔어요.
문학 작품력이 어쨌든 좀 중요한 부분인데 교과서에 있는 작품은 해당 내신 기간 때 학교 선생님의 이 수업 진도에 맞춰서 최대한 많이 정리를 하면서 진행을 하시면 돼요. 특히 현대문학, 고전문학 같은 경우에는 시대별로 작품 정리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현대문학 같은 경우는 작가별로 정리를 하시면 가장 효과적이라 보시면 됩니다. 수능에서 고전 시간은 작품 자체가 출제가 많이 돼요. 뭐 관동별곡만 해도 뭐 다섯 번 이상 출제가 됐기 때문에 이미 그 작품을 알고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너무 수월하게 풀 수가 있죠. 근데 현대시나 이런 현대문학은 예를 들어 윤동주 작가 같은 경우 정말 많이 출제됐거든요. 그래서 작가 경향을 먼저 공부를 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한두 작품만 공부를 하셔도 그 작가의 또 다른 작품이 나왔을 때 그 경향이 잘 안 바뀌거든요. 유명한 작가들 같은 경우에는 그 패턴에 맞게끔 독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소설 같은 경우에는 발췌 부분이 달라지면 그 자리에서 바로 다시 독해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서 작품을 정리한다 이런 걸 추천드리진 않아요.
고전 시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좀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요?
고일 친구들은 고전 시가를 굉장히 두려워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혹시 사극을 좋아하시나요? 고전을 그냥 사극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스토리가 좀 단순하잖아요. 구조도 단순하고 구성도 단순하고 주제도 복잡하지 않고요. 표현법도 현대문학만큼, 현대시나 이런 것만큼 그 복잡하지 않거든요. 다만 문제가 한자가 많고 표현 자체가 오늘날 안 쓰는 그 어미 있죠. 뭐 리을쉐라 그런 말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뭔 말이야. 이렇게 하고 그냥 폈다가 덮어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현대어 해석을 먼저 읽어보세요. 그럼 이해가 다 돼요. 어차피 시험에는 원문이 나오는 거다 보니까 원문을 결국 보셔야 되는데 현대 해석을 알면서 대응을 시키시면 아, 이 표현이 리을쉐라 얘가 뭐뭐 할까 두렵습니다라는 뜻이구나. 이렇게 알고 내신 기간에는 이걸 암기까지 하셔야 돼요. 고전 시간은 작품을 많이 알수록 압도적으로 잘해요. 그리고 새로운 작품이 나와도 표현이 비슷한 걸 되게 많이 갖다 쓰다 보니까 그냥 독해할 수 있어요. 고전시가 그리고 문법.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먼저 하시면 국어를 훨씬 더 한 세 발 앞서갈 수 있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고등학생 때는 책 읽을 시간 없다고들 많이 하는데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독서 시간과 이 실력이 비례할까요?
네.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네 라고도 대답할 수 있고 아니요 라고도 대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각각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길게 봤을 때요. 어렸을 때부터 독서를 많이 한 친구가 국어를 잘해요. 어, 그거는 확실해요. 어휘력이나 혹은 이 사고력에 대한 게 있어요. 나중에 지식만 쌓이면 얼마든지 성적이 올라가요. 그러면 이미 독서를 안 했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올라왔어요. 어휘력도 없고 뭐 독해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가진 게 없어요. 내신만 해요. 그런 친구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올라와서 책을 읽는 게 좀 비효율적이긴 합니다. 그래도 읽긴 읽어야 돼요. 수능 비문학이 정말 완결된 지문이거든요. 그리고 짧잖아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비문학 지문부터 해서 그래서 하루에 한 지문씩 읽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책을 읽는 시간이 없으면 이걸 하는 게 훨씬 더 비문학 성적을 올리는 데 있어서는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말씀하신 하루에 한 지문 완벽하게 읽는 요게 지금 완전학습이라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선생님이.
네. 네.
이 완전학습 어떻게 제대로 좀 해볼 수 있을까요?
한 지문을 완벽하게 내 걸로 만드는 경험이 중요해요. 보통 책을, 글을 못 읽는 친구들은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먼저 글에 나와 있는 정보를 온전히 뽑아내질 못해요. 예를 들어서 열 개의 정보가 있으면 글을 좀 잘 읽는 애들은 열 개가 나왔다는 건 알아요. 근데 글을 못 읽는 친구들은 열 개가 나온 것조차 몰라요. 기억나는 게 적을수록 심각한 거예요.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 뭐가 중요한 건지, 얘네들이 무슨 관계인지 설정을 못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라면을 되게 잘 끓이는 방법에 대한 글이 있어요. 물을 끓이는 것도 나올 것이고, 그다음에 그 스프를 어, 어느 시점에 집어넣고, 그다음에 면을 얼마나 익히고, 마지막에 이제 계란을 집어넣고, 이런 내용들이 나올 건데 글을 못 읽는 일 단계가 안 된 애들은 이미 계란이 나왔는데, 아, 물 끓이는 게 나왔어요. 굉장히 단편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글쓴이의 의도를 잡을 수가 없죠. 문제를 제대로 풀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최소한 지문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머리에 입력하는 그 훈련만 해도 머릿속에 구조화된 내용을 만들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결론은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아, 라면을 잘 끓이는 방법이에요. 근데 항상 지문은 마지막 결론을 안 줘요. 결론을 내리는 연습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해요. 요약한 다음에 그래서 결론은 말하고자 하는 바는 이거예요. 이걸 할 때 독해력이 올라가요. 제가 국어교육을 전공하면서 알게 됐는데 학습 이론 중에 그런 게 있어요. 내용이 이해가 안 되면 일단 외워라. 정보를 외워라. 그러면 우리 뇌는요 생각보다 똑똑해요. 그래서 정보가 들어가면 그 안에서 자기들끼리 그 조합을 해서 그래서 내용이 갑자기 아하 하고 이해가 되는 게 있어요. 이게 아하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도 얘기를 하는 게, 야, 일단 모르면 한번 외워봐. 머릿속에 집어넣고 자꾸 이거를 반복을 하다 보면 이게 무슨 관계인지 유기적 관련성이 생겨. 우리는 생각보다 머리가 괜찮거든. 내가 별로 그렇게까지 똑똑하지 않아. 그러면 열 번 하시면 돼요. 지문 중에 난이도가 제일 높은 게, 정보량이 제일 많은 게 비문학이에요. 비문학이 올라가면 나머지 영역도 모의고사 기준으로 나머지 영역도 특히 화법과 작문은 성적이 같이 올라가는 경향이 굉장히 많고요. 문학 중에 소설도 내용을 굉장히 잘 기억하게 돼요.
학군지와 비학군지 학생들의 실력차 같은 것들을 느껴보셨을까요?
네네네. 좀 민감할 수도 있는 질문인데요. 많이 있어요. 실력 차이가. 학생들 잘못은 아니고 시험지를 보면 시험지 난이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강사는 기출문제를 반영해서 수업을 진행을 해야 되니까 특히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지역의 시험지를 분석을 하게 되는데 아, 이 시험지 난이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단적으로 학군지의 시험지 같은 경우에는 내신이 되게 어려운 학교들이 있잖아요. 고등학교 일 학년 시험지가 받자마자 이거 고일 시험지 맞아? 삼 학년 시험지 느낌도 날 정도로 외부 작품 연계율이라든지 비중이나 난이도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납니다. 똑같은 고일이고 똑같은 교과서를 쓰는데 시험지 난이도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다 보니까, 근데 일 년에 이런 시험을 네 번을 보죠. 내신 시험만. 그러면 학생들 입장에서는 거의 일 년에 팔 개월 정도를 내신 대비만 하면서 공부를 하는데 대부분의 시간이죠. 이런 강도로 삼 년을 공부를 유지한다고 생각을 하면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됐을 때는 돌이킬 수 없는 실력의 차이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학군지와 비학군지 이런 차이를 좀 메꿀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고등 로드맵 한번 세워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아이들 중간고사 시즌이에요. 고일 내신이 딱 시작되면은 메인 시험 범위로 들어가는 게 문학과 문법입니다. 학부모님들은 수능을 잘하려면 비문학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세요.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 고삼 애들이 결국 힘들어하는 파트가 비문학이거든요. 근데 비문학은 내신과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내신에 비문학이 들어갈 수는 있어요. 시험 범위로 정해지는 순간 암기 싸움이 돼요. 시험 범위니까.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이 그 지문 안에서만 출제를 하실 수밖에 없거든요. 본문에 뭐 괄호들을 뚫는다든지 통째로 써봐라, 정리를 해봐라, 혹은 연계 자료가 들어오더라도 지문 안에 한정된 것들 안에서 출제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근데 수능 비문학은 다르죠. 완전히 새로운 글이잖아요. 읽고 그 자리에서 바로 정보를 뽑아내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비문학은 내신에서는 일단 배제를 하시고 이건 다른 과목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따로 공부하시는 거예요. 그럼 내신과 관련해서 문학과 문법, 거의 대부분의 고일 아이들이 문학과 문법이 매 시험마다 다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좀 다행인 건 교과서가 좀 집중적으로 나와요. 고일 때는. 그 문학 같은 경우에도 문법 같은 경우에도 수능 문법 전체를 물어보지 않아요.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수록되어 있는 문법이 정해져 있습니다. 한정돼 있어요. 지금 당장 내신 기간이잖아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정해준 범위, 학교에서 뿌린 프린트 이런 거에 최대한 집중해서 공부를 진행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내신 중간고사 끝나면 오월이죠. 오월은 수행평가만 하지 말고 기말고사 범위에 들어가 예상 범위에 해당하는 문학과 문법을 미리 하셔야 돼요.
왜냐면 당장 시험 기간이 되면 무슨 프린트가 뿌려질지 모르고 시험 범위가 깊이 있게 들어가시는 선생님들 많이 있으시거든요. 오월 달에 미리 좀 예습 좀 하시고, 그리고 내신 기간 때는 내신만 하시는 거예요. 여름방학 되죠. 그럼 여름방학 때 확장해서 공부하셔야 돼요. 그 이 학기에 이제 들어간 중세국어라든지, 역시나 문학 문법과 관련해서 문학 같은 경우에는 고전시가 작품 정리 좀 하시고요. 외부 작품 연계율이 가장 높습니다. 보통 이 학년 일 학기 때 문학 교과서를 써요. 그러면 문학을 못하면 한 학기 내신을 다 망쳐요. 그래서 이 학년 올라갈 때는 고전 문학 총정리를 하셔야 돼요. 고전 문학 필수 플러스 알파로 현대문학, 시문학 파트를 하시면 좋거든요. 그리고 문법이 필수잖아요, 우리 친구들은. 일 학년 때도 당연히 문법은 하셔야 됩니다. 근데 수능 문법 총정리는 이 학년 올라갈 때 무조건 해야 되는 파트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비문학 공부는 독해 양을 늘린다가 아니라 난이도를 올린다. 여름방학 때 어, 비문학 공부를 하실 때는 고등학교 일 학년 기출부터 분석을 하세요. 제가 현장 강의에서 이 학년 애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냐면, 나는 예비고삼이야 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내신 외적인 기간에 모의고사를 손을 안 놓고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 삼 학년 기출에 바로 손을 대셔야 돼요. 그러면 학부모님들이 혹은 본인들이 걱정을 해요. 선생님, 제가 모의고사가 오 등급인데 제가 지금 삼 학년 모의고사를 풀어도 됩니까? 이건 일 학년 거보다 차근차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시간이 부족해요. 수능에 이 정도 난이도로 나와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럼 공부량을 늘리는 수밖에 없어요. 내가 못한다고 자꾸 고일 것만 보고, 당장 내가 고이니까 고이 거 봐야지 하면 나중에 삼 학년 거 손도 못 대요. 왜냐면 국어는 모의고사 난이도가 계단식으로 뛰어요. 삼 학년 기출 갭 차이를 메꾸기 위해서 최대한 취약 영역 보완을 진행을 한다. 그 다음이 삼 학년 올라가는 겨울방학이에요. 그때부터는 완전히 개별 차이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자기의 개인 사정에 맞춰서 공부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최대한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부터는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공부 계획을 세워서 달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끝으로 저희 시청자들을 위해서 응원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국어와 관련해서 국어는 뭐 지파라도 안 돼, 뭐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어려워요. 수능도 어려운 게 맞고 내신도 제가 봐도 아, 왜 이렇게까지 문제를 내지? 싶을 만한 학교들도 꽤 있거든요. 어려운 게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 국어가 모국어잖아요. 우리 학생들은 본인들 생각보다 국어를 잘해요. 근데 안 해서 문제인 거죠. 하기만 하면 생각보다 성적이 빨리 올라가는 친구들이 되게 많습니다. 국어는 오래 걸리는 게 맞습니다만 해놓으면 배신하지 않아요. 한 번 성적이 올라가면 잘 안 떨어집니다, 성적이. 네, 그래서 좀 이렇게 열심히 잘 달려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오늘 권선경 선생님 모시고 개정된 국어 교과서 그리고 코앞에 닥친 중간고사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도 잘 들어봤습니다. 같이 이 영상 여러 번 반복해 보시면서 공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